SolidWorks를 소개합니다. 이 간단한 데모에서는 홀메트로가 정말 중요한 인명 구조 작업을 하는 구조자들을 위해 SolidWorks를 사용하여 동급 최강의 도구를 설계하는 과정을 보여드립니다. 이 유압 spreader를 보면 아시겠지만 몇 군데 마무리 과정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파트를 만들고 여러 파트를 조립하고 도면도 작성해 보겠습니다. 먼저 피스톤 rod를 spreader arm에 연결하는 rod end part를 새로 설계하겠습니다. SolidWorks를 사용하면 쓰리디 solid 모델의 기본 building block인 스케치를 매우 쉽게 직관적으로 작성할 수 있습니다. 가장 많이 사용하는 명령을 마우스를 움직여 실행할 수 있습니다. 홈을 그리고 치수를 추가하여 크기를 결정한 다음 홈의 중심을 원점으로 끌어 그 자리에 배치합니다. 이제 여러 가지 스케치 도구 중 하나를 사용하여 사각형을 그리고 원을 몇 개 추가하여 링크 핀을 고정하겠습니다. 두 원의 크기가 같아야 하므로 빠른 선택창에서 팝업 도구 모음을 열고 같은 구속 조건을 추가하여 동일한 크기가 유지되도록 합니다. 작업에 사용하는 모든 명령과 도구가 커서 바로 옆에 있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이것은 전방 사용자 인터페이스라고 불리는데 작업자가 화면에 집중하게 하여 생산성을 높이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제 이 투디 스케치가 완성되었으니 돌출시켜 쓰리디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무 방향으로나 돌출할 수 있지만 여기서는 중간 평면 근처로 사십 밀리미터 돌출시키겠습니다. 날카로운 코너를 다듬기 위해 fillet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Fillet 크기는 화면에서 그래픽으로 조절해도 되고 치수를 입력하여 정확히 지정해도 됩니다. 파트 중앙에 링크를 넣을 포켓을 추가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스케치하는 동안 중심점 사각형을 사용하여 대칭을 만들고 치수 입력으로 크기를 조절하겠습니다. 인스턴트 쓰리디 기술을 사용하면 파트에서 스케치를 멀리 끌어 재질을 추가하거나 파트에 끌어다 넣어 재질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이제 fillet을 하나 더 추가하여 포켓 아래쪽에 날카로운 코너를 둥글게 만들겠습니다. 이 밀리미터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바깥쪽 코너를 모따기로 다듬겠습니다. 만드는 동안 화면의 피처 속성 표시기를 사용하면 크기를 쉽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이 작업의 감을 잡으셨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럼 몇 가지 기능은 건너뛰고 구멍 가공 마법사를 사용하여 아래쪽에 택 구멍을 추가하겠습니다.
모든 구멍 유형을 표준화하고 구멍 크기도 여러 가지로 구비했기 때문에 더 이상 구멍 데이터를 찾느라 고생하지 않아도 됩니다. 구멍 파라미터를 선택하고 위치만 지정하면 SolidWorks가 알아서 적당한 정보를 모두 추가하여 구멍을 정의해줍니다. 이전에 만들어둔 모따기를 아래쪽 모서리 선으로 끌어서 사본을 만들고 이것을 활용하겠습니다. 괜찮게 보이는 파트지만 몇 군데 변경해서 다듬어야 합니다. 치수값을 변경하면 geometry가 달라집니다. Instant 쓰리디 기술을 사용하여 치수를 끌어다 놓기만 하면 변경한 결과를 실시간 피드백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단순한 geometry가 아니라 원하는 파트를 완벽하게 그려내야 합니다. 파트 번호나 설명 같은 속성을 추가했다가 나중에 도면 제목 블록 및 비오엠에 이용할 수 있습니다. 즐겨찾기 목록이나 다양한 재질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재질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모든 시각적 속성과 기계적 속성이 적용됩니다. 보시다시피 새 재질을 반영하여 파트 중량이 업데이트되었습니다. 이제 설계를 문서화하기 위해 도면을 그리겠습니다. SolidWorks의 view palette에 기본적인 파트 view가 표시됩니다. View를 시트로 끌어놓은 다음 등각 보기 view를 비롯하여 원하는 투상도를 자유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은선을 제거해도 되고 음영 view로 표시해도 됩니다. 이 파트의 경우 명확한 설계를 위해 아래쪽 부분에 상세도를 만드는 것이 좋겠습니다. 치수 추가는 간단합니다. 파트를 만들 때 사용한 모든 치수를 도면에 배치할 수 있습니다. 설계 단계에서 대칭 기능을 사용했으므로 몇 가지 치수를 추가하여 밑면에 둥근 보스를 넣을 수 있습니다. 적당한 위치에 일정한 간격으로 치수를 배치할 수 있도록 빠른 치수 조정자가 나타납니다. 치수를 선택할 때 나타나는 치수 팔레트에서 공차, 형식 등 치수 정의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이 이십 밀리미터 구멍에는 우리가 사용할 이십이 밀리미터 핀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러나 도면에서 바로 이렇게 변경하면 모든 view가 업데이트되고 파트도 변경되므로 문제없습니다. 그럼 이제 조립 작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작업 역시 SolidWorks를 사용하면 정말 간단합니다. Rod end 파트를 만들기 위해 둥근 보스를 실린더 rod에 끌어놓습니다. 그러면 파트 사이에 동심 assembly mate가 추가됩니다. 이 mate를 축을 따라 배치하려면 rod end의 모서리 선을 실린더 rod의 끝면으로 끌어서 일치 mate를 추가합니다. 이제 회전하지 못하도록 링크를 추가합니다. 이 파트를 찾으려면 검색 도우미에 링크를 입력하면 됩니다. 그러면 SolidWorks는 파일 이름에 링크가 들어있는 부품은 물론 파트 속성까지 검색하여 해당 용어를 찾아줍니다.
전과 마찬가지로 이 링크를 검색창에서 원형 arm 모서리선으로 끌어 그 자리에 배치합니다. 그리고 끌어서 맞추는 방법을 다시 사용하여 링크를 rod end에 겁니다. 같은 검색창에서 핀을 조립할 수 있습니다. 다용도로 모델링된 이 핀은 크기와 구성이 다양합니다. 원하는 직경과 길이만 선택하면 SolidWorks가 그 스펙에 맞춰 파트를 만들어줍니다. 대부분의 assembly에는 나사, 너트, 와셔 등 여러 가지 하드웨어 아이템이 포함됩니다. SolidWorks는 수천 가지 파트와 수백만 가지 파트 구성으로 이루어진 이러한 품목의 도구 모음을 제공합니다. Snap ring을 조립하는 동안 snap ring을 배치한 샤프트에 맞춰 링 크기가 자동으로 조절됩니다. SolidWorks에서는 파트와 mate를 함께 복사할 수 있어 시간이 매우 절약됩니다. 핀을 끼울 구멍과 각 구멍의 mate 면만 확인하면 됩니다. 보시다시피 이 핀들은 rod end보다 훨씬 더 깁니다. 그러나 핀은 다양한 크기로 모델링되어 있으므로 다시 조립할 필요 없이 이 두 개의 길이만 간단히 변경하면 됩니다. SolidWorks는 쓰리디 설계의 핵심 요소인 간섭 탐지를 한 차원 더 발전시킨 실시간 충돌 탐지 기능을 제공합니다. 작동 범위 안에서 arm을 움직여보면 링크와 부딪힘을 알 수 있습니다. SolidWorks는 이러한 충돌을 시각적 피드백과 청각적 피드백으로 알려줍니다. 이제 변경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바로 이 assembly에서 arm pocket을 정의하는 각도 치수를 변경하여 파트를 직접 변경할 수 있습니다. 충돌 여부를 다시 확인해보면 작동 범위 전체에 걸쳐 부딪히는 곳이 전혀 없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spreader 절반이 완성되었습니다. 중앙 평면을 기준으로 파트를 반대쪽으로 대칭 복사하면 시간이 절약됩니다. SolidWorks에서는 각 파트의 위치를 확인하고 변경하는 것은 물론 개별 파트의 대칭 버전도 작성할 수 있습니다. 단 이 분 만에 이 assembly에 파트 열아홉 개를 추가하여 assembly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그럼 아까 숨겨두었던 파트로 돌아가서 이 assembly의 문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Assembly 도면을 작성하는 것으로 이 데모를 마무리하겠습니다. 파트 도면을 만들 때처럼 원하는 view를 시트로 끌어놓으면 됩니다. 이 spreader를 조금 더 명확히 표현하기 위해 assembly 분해도를 사용하겠습니다.
비오엠이 없는 어셈블리 도면은 완성된 도면이 아닙니다. SolidWorks는 각 파트를 품목화하고 설명 등의 정보를 추출하여 적절한 수량을 추가합니다. 부품 번호가 없는 비오엠 역시 완성된 것이 아니며 부품 번호는 자동으로 추가할 수 있습니다. 투디 도면에서 spreader assembly의 동작을 표현하기 위해 각각 열린 상태와 닫힌 상태의 assembly를 나타내는 보조 위치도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이제 참조 치수를 몇 가지 추가하면 어셈블리 도면이 완성됩니다. SolidWorks는 더 우수한 제품을 더 빨리 설계할 수 있도록 간단하면서도 효율적인 도구를 만들고자 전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훌륭한 제품에 관한 아이디어만 생각하십시오. 신속하고 저렴한 설계 도구는 SolidWorks가 책임지겠습니다. 지금까지 SolidWorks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SolidWorks 현지 reseller에 문의하시거나 SolidWorks 웹사이트를 참조하십시오.